안녕하세요. 블로만 말하는 약사 메디슨맨입니다. 영양제가 너무 종류가 많아서 고르기 힘드시죠? 제품 설명만 보면 다 효과도 좋고 품질도 좋아 보이는데 어떤 것을 골라야 하는지 알기 힘드실 거예요. 다이어트 영양제를 예로 들어볼게요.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성분들이 씨엘에이, 가르니시아, 키토산, 카르니틴, 녹차 추출물, 잔티젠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어떤 성분을 먼저 골라야 할까요? 만약에 씨엘에이나 가르니시아, 키토산을 고르셨다면 정보가 부족하셨던 것입니다. 영양제에 대해 제대로 아시는 분이라면 카르니틴이나 녹차 추출물 그리고 잔티젠을 추천하셨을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영양제를 고를 수 있을까요? 앞으로 영양제를 계속 구매해서 복용하실 분이라면 오늘 제가 드리는 설명을 잘 이해하시고 구매하기에 앞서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셔야 불필요한 영양제 구매로 인한 돈 낭비와 시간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섯 가지 다이어트 성분은 모두 이미 굉장히 유명한 성분인데 도대체 왜 어떤 것은 잘못된 선택이고 다른 것은 올바른 선택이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건 바로 그 성분의 효과를 임상시험으로 확인했는지, 그리고 그 결과들이 얼마나 일관적인지 바로 데이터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씨엘에이나 가르니시아 그리고 키토산도 동물 실험까지는 꽤 결과가 괜찮았어요. 하지만 사람에게 투여할 땐 기대했던 것과 다르게 큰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론과 현실이 다른 케이스예요. 근데 이게 원래 그렇습니다. 동물과 사람의 대사 과정과 그에 관여하는 효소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사실 많은 영양제 성분들이 임상시험 데이터도 없이 동물이나 세포에만 실험을 해놓고 효과가 입증된 것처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에프디에이의 발표에 의하면 동물 실험에서 효과를 보였던 성분 열 가지 중 아홉 가지는 사람에게서 효과를 보이는데 실패했다고 해요. 즉 임상시험 데이터가 없는 영양제를 열 가지를 구매하면 그 중에서 효과를 볼 만한 성분은 확률상 단 한 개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 말하자면 임상시험 데이터가 없는 성분을 복용하신다는 것은 돈과 시간을 낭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그런 성분을 복용하고 싶다 하시더라도 잘 입증된 성분을 먼저 복용을 하시고 그 뒤에 차선책으로 그런 성분을 선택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다면 임상시험 데이터가 있는 영양제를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사실 일반인이 이런 성분을 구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자료들을 대신 모아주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도 조금 편리하게 되어 있는 두 사이트가 이그제민 닷컴과 바로 웹엠디 닷컴이에요. 임상시험 데이터를 모아서 효과의 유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해 놓은 아주 신뢰도가 높은 사이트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그제민 닷컴에서 비타민씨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지만 비타민C 페이지에서 이 부분이 중요한 파트예요. 보시면 근거의 수준, 그리고 효과의 세기, 결과의 일관성, 그리고 간략한 설명 등이 나오는데요. 비타민C를 복용하면 혈중 비타민C의 농도를 크게 높일 수 있다고 하네요. 뭐 당연한 얘기고요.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결과들도 보실 수 있는데요. 스크롤을 조금 내려보시면 이 내용이 있습니다. 상기도 감염, 즉 감기의 예방 효과가 있느냐 하는 내용인데요. 스물다섯 개의 임상 연구가 있었고 결과적으로는 비타민C는 일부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감기 예방 효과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가요? 알고 계시던 이야기와는 조금 다른가요? 보셨다시피 효과가 있는 줄 알았는데 제대로 설계된 임상시험을 해보니 효과가 없는 것으로 나타나는 이런 사례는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제의 이야기가 나오면 항상 나오는 말이 있어요. 저는 비타민C 효과가 있었는데요. 계속 먹을 건데요. 같은 이야기예요. 물론 비타민C 효과 있죠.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감기에 덜 걸린다? 이것은 저는 나와 있는 연구들을 봤을 때 감기 예방 효과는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도 원래 육 개월에 한두 번씩은 감기에 걸렸었는데 이천십팔 년도 초부터 작년 말까지 한 번도 감기에 걸린 적이 없어요. 근데 비타민C는 딱히 먹지 않았습니다. 사실 저 이 년에 가까운 기간 동안 영양제를 먹은 기억 자체가 없어요. 근데 식습관이 좋았냐면 딱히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냥 감기에 안 걸린 거예요. 누구에게나 이런 기간이 있습니다. 감기뿐 아니라 그냥 건강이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건강에는 영양제 외에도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있어요. 본인이 모르는 사이 어떤 삶의 패턴이나 환경이 바뀌었을 가능성도 있고요. 비타민C를 챙겨 드시면서 건강에 조금 더 신경 쓰는 다른 습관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그냥 우연일 수도 있습니다. 비타민C가 안 좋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물론 좋은 영양소인데 어떤 영양제든 어디에 효과가 나타나고 어디에는 효과가 없는지 명확히 알고 드시는 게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영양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개인의 경험은 별로 중요한 데이터가 아닙니다. 이를테면 어떤 영양제가 댓글이나 블로그에서 효과가 좋았다는 평이 많더라도 그것이 임상시험에서 효과가 없었다면 그 영양제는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댓글이나 블로그의 후기와 같은 한 개인의 경험으로 그 영양제의 효과 유무를 판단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에요. 댓글에서 아무리 여러 사람이 효과가 좋다고 증언을 해도 그것이 플라시보 효과의 가능성이 적지 않기 때문에 객관적인 자료라고 보기가 힘든 거예요. 이그재민 닷컴이나 웹엠디와 같은 해외 정보 사이트들은 철저하게 임상시험 데이터를 기반으로 영양제의 효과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에요. 하지만 영어가 익숙치 않은 분들에게는 조금 다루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내용도 결코 쉬운 것만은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는 결국 전문가의 의견을 통해 구매하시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유튜브나 블로그에 워낙 가짜 전문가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제대로 된 멘토를 찾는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어떤 전문가가 A라는 성분을 추천하고 있다면 그분께 여쭤보세요. 이게 임상시험 데이터가 있나요? 하고요.
만약 제대로 된 전문가라면 임상시험 데이터도 많고 메타 분석에서도 꽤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어요. 내지 임상시험 규모는 적지만 효과가 있었고 대체할 성분이 거의 없고 이론적으로도 이러이러해서 효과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와 같은 답변이 돌아올 거예요. 하지만 만약 가짜 전문가라면 어느 잡지에 효과가 있다고 소개가 되었어요 라던가 제가 먹어봤는데 도움이 됐어요 와 같은 답변이 돌아오겠죠. 그러면 상담할 다른 사람을 찾으시는 게 좋아요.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도 좋고요. 만약 드시고 계신 성분이나 구매하려 하시는 제품이 실제로 효과가 있을지 어떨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다면 같은 성분이어도 제조사나 제품에 따라 품질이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만약에 직구 영양제를 드시고 계시다면 그 업체가 제대로 된 품질을 유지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다른 영상에 소개했으니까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반드시 확인하고 넘어가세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